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하늘비전교회 장충만 목사님의 고치시는 하나님이라는 설교 영상입니다.
네.
성경 이사야 61장, 사실 꽤 익숙한 구절인데 여기서 목사님께서 아주 흥미로운 구조적인 패턴을 발견해 내셨어요.
맞아요. 이게 보통 생각하면 그냥 위로가 되는 구절들 나열 아닌가 싶잖아요.
그렇죠. 그냥 좋은 말씀들이 쭉 이어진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네. 그런데 장충만 목사님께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1절, 2절, 3절에 각각 세 가지씩 나오는 약속들이 사실은 서로 정교하게 연결된 세트라는 점을 파헤치십니다.
와, 그 연결고리를 딱 이해하는 순간 치유라는 단어의 의미가 완전히 새롭게 다가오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그 첫 번째 연결고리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2절에 나오는 은혜해라는 표현이요.
아, 네. 그게 그냥 뭐 좋은 시절이 온다 이런 단순한 뜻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이게 구약의 희년, 그 주빌리 개념이라고요.
네, 바로 그겁니다. 희년은 모든 빚이 탕감되고 뭐 노예는 해방되고 빼앗겼던 땅도 돌려받고 말 그대로 완전한 리셋의 해인 거죠.
사회 시스템 전체가 자유를 선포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장충만 목사님께서는 이 희년이라는 개념이 1절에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한다는 약속과 정확히 짝을 이룬다고 보신 거예요.
아하, 단순히 감옥에서 풀려나는 걸 넘어서 삶을 올가매던 모든 굴레에서 벗어나는 그런 총체적인 자유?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태가 3절에서는 어떻게 표현되던가요? 그 죄를 대신하여 화관을 쓴다는 구절과 연결이 되던데요.
네, 죄라는 게 있잖아요. 고대 사회에선 죽음, 뭐 절망, 패배 이런 상징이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 죄수나 노예 같은 신분에서 화관, 그러니까 승리자나 왕족이 쓰는 관을 쓴 신분으로 완전히 뒤바뀌는 거를 인유합니다.
신분의 완전한 역전이네요.
네, 첫 번째 치유는 바로 이 신분의 변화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신분의 변화라, 와, 흥미롭네요. 근데 두 번째 연결고리는 사실 조금 헷갈렸어요. 보복의 날이라는 단어가 좀 무섭게 들리기도 하잖아요.
아, 저도 그 부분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장충만 목사님께서 여기서 보복의 대상을 완전히 새롭게 해석하세요.
우리를 괴롭힌 사람에 대한 복수가 아니고요.
네, 그게 아니라 우리를 억압했던 그 상황과 환경에 대한 보복이라는 거죠.
아, 포로에게 최고의 보복은 복수가 아니라 자유 그 자체라는 말씀처럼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그 핵심 메시지가 나오죠.
환경은 같아도 해석이 다르면 자유합니다.
맞아요. 그 같은 병실에 있어도 한 사람은 불평하며 지옥을 살고 다른 사람은 감사하며 자유를 누린다는 예시.
네, 바로 그 예시요. 진짜 치유는 상황이 바뀌는 게 아니라 상황을 바라보는 내면의 해석이 바뀌는 데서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3절에 슬픔 대신 기쁨의 기름과 연결되는 거군요.
그렇죠. 상황은 그대로일지라도 내면에서부터 기쁨이 회복되는 것.
그렇군요. 그럼 이제 마지막 연결고리인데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것이요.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약속인데 그 최종 결과물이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입는다는 표현이 참 독특했거든요. 왜 하필 옷이었을까요?
옷이라는 게 가장 밖으로 드러나는 거니까요.
아, 그렇죠. 누가 봐도 보이는.
네. 그러니까 내면의 치유와 기쁨이 그냥 나 혼자 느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찬송이라는 외적인 표현으로 나타난다는 의미로 해석하셨어요.
영화 신의 악단의 포로들 예시도 정말 딱 들어맞았고요.
맞습니다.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찬양을 부를 때 비로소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자유와 기쁨을 입게 되는 것과 같다는 거죠.
결국 정리해보면 장충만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고치심이란 문제 자체를 그냥 없애주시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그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 자신을 완전히 새롭게 만드시는 과정이군요. 신분을 바꾸고 감정을 바꾸고 또 표현까지 바꾸시는.
정확합니다. 신분을 바꿔서 화관을 씌우시고 감정을 바꿔서 기쁨을 주시고 그리고 마침내 외부로 드러나는 표현을 바꿔서 찬송의 옷을 입히시는 거죠.
와.
이 세 가지 연결고리가 하나의 유기적인 흐름으로 진정한 치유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 겹의 약속이 이렇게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었다니 설교를 들으면서 정말 무릎을 탁 쳤습니다.
네, 그 통찰이 대단하죠.
오늘 저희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이건 정말 장충만 목사님의 설교 원본을 통해 이 깊이 있는 통찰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합니다.
네, 그 울림이 다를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남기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활짝 열어두신 그 자유의 문 앞에서 혹시 나 스스로를 여전히 가두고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지금 당신이 입고 있는 옷은 근심의 옷인가요? 아니면 찬송의 옷인가요?
오늘 얘기 여기서 끝내면 좀 아쉽죠?
맞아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설교 영상 꼭 눌러서 직접 만나보세요.
그럼 여러분,
은혜 충만하세요.